한국의 아름다운 길 100선 중 1위 문경새재. 문경새재는 단순히 아름다운 숲길이 아닙니다. 이 길은 과거 영남대로 중 가장 험준하면서도 중요한 길목이었습니다. 이 흙길에는 조선시대 영남의 선비들이 과거 급제를 꿈꾸며 한양으로 향했던 간절한 발자국들이 고스란히 남아있습니다. 제1관문 주흘관, 제2관문 조곡관, 제3관문 조령관 세 관문을 따라 걷는 옛길입니다. 제1관문 주흘관에서 제3관문 조령관까지의 거리는 편도 기준으로 약 6.5km입니다. 약간의 오르막과 내리막도 있지만 대부분 평탄한 흙길로 되어 있어 걷기는 수월하여 관문을 지날 때마다 아름다운 풍경으로 신비로운 기분에 젖게 됩니다. 문경새재는 조선시대의 숨결이 그대로 남아있는 살아있는 역사박물관이자 계절마다 주는 자연이 우리를 맞아주는 여행명소의 성지입니다. 화면 가득 펼쳐지는 아름다운 풍경을 따라 추억을 만들기가 좋습니다. 선조들의 발자취가 느껴지는 흙길을 따라 주흘산의 맑은 계곡물 소리와 함께 여유롭게 걸어보세요. 자연 속에서 휴식을 찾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걸었던 이 아름다운 옛길의 추억이 삶의 작은 행복으로 남아있기를 바라며 문경새재의 아름다운 사진들을 가슴에 담고 다음 여행을 기약해봅니다. 여러분과 함께 소소한 행복 감사합니다.